성공한 사람들은 성공하지 못한 사람들이 어떻게 하면 하지 않을 수 있을까라고 생각하는 것들을 기꺼이 한 사람들이다. 사실 뭐 1년 내내 뭐 반년 내내 2, 3년 내내 정말 열심히 살았는데 왜 이렇게 모르는 게 많지? 할 건 왜 이렇게 많이 남았지? 대체 지금까지 내가 뭘 했지까지 막 가. 왜 그래요? 지금까지 열심히 한 거 맞고, 아 그래. 뭐 그렇게 열심히 하지 않았어도 살면서 요 정도는 안 해본 거 맞잖아. 아니 그쵸? 그러니 이렇게 생각하자. 어제까지는 합리화를 하자고. 나 치고 열심히 했다. 그죠? 스스로 나 치고 열심히 했다. 그럼 됐어. 아 근데 나 치고도 열심히 안 했다? 아 그러면 진짜 남은 기간 대가를 막 치러야지. 자, 그러면 합리화를 한번 해봅시다. 어제까지 반성은 깊이 하는 게 좋지 않아요. 그냥 정신건강에 나쁩니다. 그러니 어제까지는 그래 나 치고 열심히 했어. 근데 아직도 많이 남았다. 그러면 여기서 아직도 많이 남은 건 내가 안 해서가 아니라 내가 요즘 열심히 하니 요즘에 다 문제 풀잖아요. 문제를 풀어서 열심히 찾아서요. 많이 안 풀면 할 것도 많이 안 나와요. 많이 안 풀면 모르는 걸 덜 찾겠죠? 그 모르는 게 많은지도 몰라요. 모의고사도 이렇게 많이 하는 게 뭐 매일 모의고사 보는 게 과하지 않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. 근데 그런 게 합리화인 거예요. 오늘의 합리화. 근데 매일매일 모의고사를 푸는 목적은 여러분 감각 때문에 그런다고 생각하시죠? 백일기도의 목적이 감관리라고 생각하시면 이거는 오산이에요. 예, 저는 그런 목적으로 얘를 만든 게 아니에요. 예, 일단 기본적으로는 여러분들의 아침 기본기를, 그러니까 하루에 대한 열정, 예, 이런 것들을 같이 잡자라는 게 이 라이브의 목적이었고, 그러면 이제 이 100회 라이브 말고 100일 동안 모의고사를 본다라는 것의 특장점은 뭐냐면 그만큼 모르는 걸 많이 찾는다는 거예요. 그러면 사실 백일기도 모의고사만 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요. 엄청나게 흐린 눈을 해야 모고만 해요. 이게 무슨 얘기인지 알죠? 뭘 모르는지 나왔는데 근데 이 문제만 보고 지나간다는 게 사실은 그게 매 순간 되게 힘들 거거든요. 그래서 모고에서 안 끝나고 본인이 기본서를 열어보게 되거나 아니면 지금까지 풀었던 문제들 중 유사한 유형의 문제 유형에서 내가 그때도 이딴 식으로 틀린 것 같은데 라면서 독해 중에 유사한 문제를 찾거나 하게 돼요. 사람이. 그러고 있죠? 아이 그러고 있잖아. 그냥 매번 그래. 아, 이 문제만 틀린 거다 막 이렇게 생각해. 그게 더 힘들 거인데. 저는 사실 매일매일 여러분들을 조금은 불편하게 만드는 게 목적이라고 할 수 있죠. 그래서 멀리 거시적으로 계획을 못 짜는 사람들을 위해서 아주 하루하루 해야 될 일만큼이라도, 그 최소 분량이죠. 예, 하루하루 뭘 해야 된다라는 미션이라도 드리는 게, 예, 오늘 아침에 제가 하는 일인 거예요. 국어에 대해서는.
그럼 다른 과목도 마찬가지예요. 다른 과목도 준비가 너무 안 되지 않았으면 이제 모의고사 들어갈 때가 맞아요. 자, 다만 미루고 미룬 과목이 미루고 미뤄가지고 기출도 본 적이 없다. 이론밖에 못 봤다. 그러면 그건 또 모고 볼 때가 아니긴 해요. 그러면 이런다? 그럼 모고 말고 기출을 할까요? 항상 이런 식으로 A or B 중에 선택해주세요. 이렇게 얘기를 해요. 그게 아니야. A 빨리 해. 원래 했어야 되는 거잖아. A 빨리 하고 B 조금이라도 해야 될 거 아니야. 그쵸? 그럼 제가 그런 친구들한테 다른 과목에 대해서 막 물어본단 말이에요. 선생님, 제가 뭘 미루고 미루고 미루다 보니 막 기본서하고 OX밖에 못했다. 근데 객관식 기출 못했다. 근데도 지금 모고가 열려가지고 선생님 해요 말아요 막 이런단 말이에요. 그럼 저는 그러죠. 빨리 기출을 해라. 그 대신 두꺼운 거 하지 말고 컴팩트한 거 잡아서라도 경향 빨리 보고 그 다음에 모고는 적어도 2주 전부터는 하셔야 돼요. 매일매일 하셔야 돼요. 이렇게 얘기를 해주거든요. 국어는 이제 제가 이 아침에 저랑 같이 하시는 분들은 많이 걱정 안 해요. 근데 선생님 지금 100기 점수는 걱정인데요. 100기 점수가 여러분들이 시험장에서 받는 점수가 아니야. 예, 실제로 제가 가끔 아침에 합격자들의 말 보여드리잖아요. 사실 마지막 시즌까지도 제가 평균 몇이었습니다. 이런 경우 많죠. 근데 시험장에서 발현이 돼요. 여러분들의 이 아침의 성실함은. 근데 다른 과목에서 가끔 걱정되는 상담들 하는데 이거 할까요? 이거 할까요? 둘 중에 뭐 할까요? 보다는 빨리 하고 다음 단계로 넘어가야 돼. 필수 커리는. 근데 지금 하면 안 되는 게 있어. 테마 추천 뭐 짤강 뭐 이렇게 해서 맛있어 보이는 거 있죠. 짧아 강의가. 강의가 막 3강, 4강 스팟이야. 근데 그게 제목이 매력적이야. 이런 게 있어요. 근데 그게 예를 들어 저도 있어요. 도깨 생기초 이런 게 있어. 지금 그거 들을 때는 아니잖아. 그쵸? 예. 그래서 약간 테마 특강 같은 게 있어. 그러면 그게 내 약점이랑 딱 저격이라서 내가 다 됐고 할 거 다 해가지고 하면 모르겠지만 기출도 덜 받고 모고 시작도 안 했는데 테마 특강 보고 있을 때는 아니다. 예, 필수 커리는 필수 커리인데 이유가 있다. 네, 이런 잔소리하고 타이머 켜겠습니다.